안녕하세요. 대한민국 트로트에 빛나는 모든 순간, 그리고 그 뒤에 숨겨진 진솔한 이야기까지 함께 나누는 트로트 음악의 세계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칠월 십구일, 한 주를 마무리하는 토요일 밤입니다. 우리는 흔히 한 아티스트의 위대함을 화려한 조명 아래 폭발적인 무대 위에서 평가하곤 합니다. 하지만 때로는 모든 조명이 꺼지고 관객이 떠나간 텅 빈 무대 위에서 그 사람의 진짜 인격과 진심이 더욱 선명하게 빛나기도 합니다. 오늘 저희는 최근 방송가와 공연계 스태프들 사이에서 조용히 퍼지고 있는 우리가 사랑하는 아티스트 영탁의 가슴 따뜻한 습관에 대한 이야기를 전해드리고자 합니다. 이 작은 습관 속에 담긴 그의 깊은 배려와 변치 않는 겸손함, 그리고 그가 롱런할 수밖에 없는 진짜 이유를 지금부터 함께 느껴보시죠. 먼저 우리는 공연이나 방송이 끝난 직후의 무대 뒤 풍경을 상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수만 명의 관객을 열광시킨 세 시간의 뜨거운 콘서트, 혹은 수십 명의 스태프들과 온종일 진행된 고된 방송 녹화가 끝난 무대는 그야말로 보이지 않는 전쟁터와 같습니다. 바닥에는 축포의 잔해인 색종이와 스트리머가 어지럽게 널려있고 댄서들과 밴드 멤버들이 마신 생수병들이 여기저기 놓여 있습니다. 무거운 조명과 음향 장비의 케이블들은 거미줄처럼 얽혀있고 땀에 젖은 수건과 소품들이 제자리를 찾지 못한 채 널브러져 있습니다. 이 모든 것을 정리하고 치우는 것은 오롯이 무대 감독과 막내 스태프들의 몫입니다. 특히 영탁과 같은 최정상급 아티스트의 경우 공연이 끝나는 순간 그의 역할도 끝나는 것이 일반적입니다. 매니저와 경호원들의 보호를 받으며 가장 먼저 무대에서 내려와 휴식을 취하고 다음 스케줄을 준비하는 것이 당연한 관례처럼 여겨집니다. 그 누구도 톱스타에게 무대를 정리하라고 요구하거나 기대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영탁은 언제나 이 관례를 깨뜨리는 사람이었습니다. 최근 여러 온라인 커뮤니티와 방송, 공연 스태프들의 익명 증언을 통해 영탁의 특별한 습관이 알려지기 시작했습니다. 이야기는 놀랍도록 일관됩니다. 모든 공연과 녹화가 끝나고 함께 땀 흘린 댄서, 밴드, 코러스가 모두 대기실로 돌아간 뒤에도 그는 한동안 무대에 혼자 남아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는 조용히 주변을 정리하기 시작합니다.
자신이 마신 물병뿐만 아니라 다른 동료들이 미처 치우지 못한 빈 병들을 주워 한 곳에 모읍니다. 바닥에 떨어진 종이 조각들을 손으로 쓸어 담거나 심지어는 한쪽에 놓인 빗자루를 들고 자신의 동선 주변을 가볍게 정리하기도 합니다. 한 공연 스태프는 익명을 요구하며 이런 일화를 전했습니다. 처음에는 무언가 빠뜨린 물건이 있으신가 보다 생각했어요. 그런데 매번 그러시더군요. 저희 막내 스태프들이 뒷정리를 시작하려고 하면 늘 환하게 웃으시면서 다들 너무 고생하셨습니다. 이 정도는 제가 할게요. 얼른 들어가서 쉬세요라고 말씀하세요. 사실 저희가 해야 할 일이지만 온몸이 파김치가 된 상태에서 듣는 그 따뜻한 한마디와 행동이 얼마나 큰 위로와 감동이 되는지 모릅니다. 그 순간 그는 톱스타가 아니라 함께 일하는 최고의 동료가 됩니다. 존경심이 절로 생길 수밖에 없죠. 영탁의 이러한 행동은 단순히 착하다는 말로는 다 설명할 수 없는 그의 인성과 철학이 담긴 중요한 의미를 내포하고 있습니다. 첫째, 함께 일하는 동료에 대한 깊은 존중과 배려입니다. 그는 스태프들을 자신을 위해 일하는 사람이 아닌 하나의 완벽한 무대를 만들기 위해 함께 땀 흘리는 팀이자 동료로 인식하고 있습니다. 무대 위 스포트라이트는 자신이 받지만 그 무대가 수많은 이들의 보이지 않는 노력으로 만들어진다는 사실을 단 한순간도 잊지 않는 것입니다. 둘째, 변치 않는 겸손함입니다. 십오 년이라는 긴 무명 시절을 겪은 그는 화려한 톱스타가 된 지금도 과거의 절실함과 초심을 잃지 않았습니다. 이름 없는 가수 시절, 작은 무대에서 공연을 마치고 직접 악기를 챙기고 주변을 정리해야 했던 그 시절의 몸에 밴 습관이 최고의 자리에 오른 지금도 자연스럽게 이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이는 그가 소위 연예인병과는 얼마나 거리가 먼 사람인지를 보여주는 가장 확실한 증거입니다. 마지막으로 이는 가장 조용하지만 가장 강력한 리더십입니다. 팀의 리더이자 가장 중심인물이 솔선수범하여 꾸준히 일을 마다하지 않는 모습은 팀 전체의 긍정적이고 협력적인 분위기를 만듭니다. 그의 행동은 서로를 배려하고 존중하자는 수백 마디의 말보다 더 큰 울림과 영향력을 가지며 영탁팀의 끈끈한 팀워크를 만드는 핵심적인 원동력이 됩니다. 역시 내 가수, 팬들이 더욱 열광하는 이유. 이러한 미담이 알려지자 팬들의 반응은 그야말로 폭발적이었습니다.
역시 영탁. 인성이 찐이야. 이러니 내가 이 사람을 좋아할 수밖에. 무대 위에서는 카리스마 넘치고 무대 아래에서는 이렇게 따뜻한 사람이라니. 출구가 없다 등 팬들은 그의 인간적인 매력에 더욱 깊이 빠져들고 있습니다. 팬들이 그에게 이토록 강력한 지지와 사랑을 보내는 이유는 단지 그의 뛰어난 음악적 재능 때문만이 아닙니다. 그의 음악만큼이나 깊고 진실된 그의 사람 됨됨이를 사랑하고 존경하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미담들은 팬들에게 내가 응원하는 사람은 정말 좋은 사람이라는 확신과 자부심을 심어주며 팬덤을 더욱 단단하게 결속시키는 역할을 합니다. 결론적으로 무대가 끝난 후 마지막까지 남아 주변을 정리하는 영탁의 이 따뜻한 습관은 그가 왜 오랫동안 대중의 사랑을 받는 롱런하는 스타가 될 수밖에 없는지를 보여주는 가장 확실한 증거입니다. 뛰어난 재능은 한 사람을 스타의 자리에 올려놓을 수 있지만 그를 그 자리에 계속 머물게 하는 것은 결국 변치 않는 인격과 진심입니다. 이처럼 겸손과 배려의 자세로 자신의 자리를 묵묵히 지키는 한 아티스트 영탁, 그리고 인간 박영탁의 빛은 앞으로 더욱 찬란하게 빛날 것입니다. 무대 뒤에서 묵묵히 자리를 정리하는 영탁의 모습, 여러분은 어떻게 보셨나요? 그의 이러한 모습이 여러분께 어떤 울림을 주었는지, 혹은 여러분이 알고 있는 또 다른 미담이 있다면 댓글로 자유롭게 이야기해 주세요. 오늘 트로트 음악의 세계가 전해드린 이야기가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그리고 새로운 소식을 가장 먼저 받아보실 수 있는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립니다. 저희는 다음에도 마음을 움직이는 따뜻한 소식으로 돌아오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감사합니다.